안녕하세요. 안 보인다 진짜. 그거는. 어?
잘 보는 거야?
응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그한테 호랑이님 안녕하세요. 성규 안녕. 청가형님 안녕하세요. 황희찬님 안녕하세요. 태수님 안녕하세요. 제주도 잘 다녀왔습니다. 살을 아주 디룩디룩 찌워갖고 와가지고 통통하게 살이 올랐습니다. 아, 근데 인터넷이 조금씩 끊기는데? 끊기면 안 되는데?
오늘 인터넷이 조금 불안해서 불안불안합니다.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. 정근님 안녕하세요. 3박 4일 동안 제주도를 다녀왔는데 제주도에 사람이 진짜 많더라고요. 오늘 또 화이팅 하겠습니다. 오늘 좀 소리가 좀 작은가요? 창가형님? 소리가 좀 작나요? 오늘 육수 뽑아야죠. 아, 근데 지금 인터넷이 불안불안합니다. 그래서 중간에 끊기고 있어가지고. 덕분에 제주도를 아주 잘 다녀왔고요. 인터넷이 안 끊겨야 될 텐데. 저번 주부터 월요일날 타고 있던 Crit City Race B그룹 오늘 또 요걸로 달릴 예정이고요. 출발 시간은 5시 46분 예정되어 있습니다. 근데 지금 계속 인터넷이 조금씩 끊기고 있어가지고 좀 불안불안합니다. 오늘 34명, B그룹에서는 34명이 달릴 예정이고요. 소리가 잘 안 들리나요? 다른 분들 때 뭘 건들지는 않았는데 좀 더 나아졌나요? 오늘 어제 불안불안합니다. 인터넷 상황도 그렇고 자꾸 제가 있는 지역이 좀 강풍이나 뭐 좀 악천후에 인터넷 상황이 좀 좋지 않은데 오늘 좀 강풍이 많이 불어서 <laughs> 네. 아, 변태호랑이 어디 다치셨나봐요? 청가형님 소리 괜찮나요? 이제? 네, 버퍼링이 좀 있네요. 오늘 잘만 하면 제대로 된 레이스를 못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도 약간 이상해요. 아이고, 이거 오늘 날이 아닌 것 같은데요? 버퍼링이 심해가지고 잠깐 형님, 신발끈 찾았어요? 못 찾았습니다, 형님. 아하, 소리 좋나요? 다행입니다. 지금 인터넷 상황이 형님들도 지금 소리가 잘 안 들리실 것 같은데, 이쪽이 좀 바람 많이 불면은 좀 인터넷이 잘 상황이 안 좋은데 지금 현재 계속 끊기고 있어서 아쉽네요. 인터넷 환경이 좋지 않아서 오늘은 좀 레이스가 좀 불가능할 것 같네요. 지금도 뭐 한 2초 굴리고 나면 다시 끊기는 게 계속 되고 있어가지고 이런 적이 없는데 우리 성규 화이팅! 우리 성규님하고 같이 타기로 했는데 이게 원 날벼락이네요. 네, 오늘 인터넷 상황이 워낙 불안정해 가지고 이쪽이 지금 좀 강풍이 많이 불고 있거든요. 그래서 원활하게 레이스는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. 아쉽지만 내일 다시 타야 될 것 같고요. 죄송합니다. 그리고 청가 형님께서 저번에 댓글로 뭐 여쭤봐 주셔서 답변 한번 드리면, 제가 좀 일과를 좀 휴일이 좀 길었어서 일과가 길어서 댓글을 좀 달 수가 없었던 상황이라서 청가 형님이 물어보신 게, 로라에 자전거를 걸고 오래 타면 체인이 늘어나거나 기어가 변형될 수 있나요? 로라를 자전거에 걸고 타면 당연히 이제 많이 자전거를 굴리게 되면 체인이 늘어나는 겁니다. 뭐 실내에서 로라에 걸든 밖에서 타는 자전거에 걸든 그렇게 되는 거고, 특히나 이제 실내의 그 sprocket T수랑, 그리고 그러니까 스마트 로라에 껴져 있는 sprocket T수랑 밖에서 타시는 휠의 T수랑 동일한 걸 또 쓰셔야 체인의 피로도가 조금 덜 쌓이는 거고, 그리고 누적 거리를 계속 많이 타고 기어 변속이 많아지고, 그리고 토크를 많이 주면 줄수록 기어는 금방 늘어납니다.
그래서 그렇게 될 경우에 체인 checker기 인터넷상에서 얼마 비싸지 않거든요. 11단용 체인 checker기를 꼭 이용하셔서 체인 checker를 하시면서 기어를 변동, 체인이 늘어나는 거 확인되면 가셔야 되는 겁니다. 그래야 체인이 가장 그래도 구동계 중에서 제일 가격이 저렴한 부품 중에 하나라서 그거를 갈음으로써 다른 구동계의 피로도를, 그러니까 내구성을 더 오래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. 체인은 적정 그 길이가 늘어남이 더 많이 늘어나 버리면 늘어나기 전에 항상 갈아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타는데 페달링 할 때 소리가 났는지는 체인에서도 나올 수 있고 페달에서도 날 수 있는 거라 소리는 제가 정확하게 뭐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고, 로라 타기 위해서는 따로 자전거가 있어야 할까요? 따로 있으면 좀 더 편안하긴 합니다. 네, 계속 자전거를 탈부착을 계속 하다 보면 당연히 뭐 좋진 않겠죠? 그러니까 뭐 그런 걸 감안했을 때는 따로 자전거가 있으면 좋긴 하고요. 저도 로라형 자전거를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습니다. 창가 형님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요. 그러니까요, 오늘 김정근 형님 작업하고가 49, 51 거의 뭐 양쪽에 페달링이 진짜 좋으신 분이신 것 같네요. 점점 변하더니 요즘은 47, 53까지 나오는데 페달링에 문제가 있나요? 이게 저도 이게 46, 54 뭐 이렇게까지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. 저는 왼쪽이 파워가 더 많이 전달되는 라이더 중에 한 명인데, 이게 꼭 그렇게 두 양측의 양발의 밸런스가 좀 다르다고 해서 크게 문제가 되거나 그러진 않다고 합니다. 뭐 사람마다 다 이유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게 꼭 50대 50이 정확히 나와야 페달링 효율성이 좋고 퍼포먼스가 좋다, 꼭 그런 의미는 아니기 때문에.
15일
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내가 페달링 효율성을 50대 50에 거의 근접한 51대 49 뭐 이런 식으로 맞추고 싶으시면 평로라를 자주 사용해 보시면 많이 잡을 수 있습니다. 많이 잡을 수 있기 때문에 평로라를 많이 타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근데 이게 결국에는 다시 힘을 쓰게 되는
그게 아니라 하나는 안 왔던 거. 하나는 안 있다.
파워풀하게 타게 되면은 다시 힘을 주게 되면 본인이 제일 편하게 되는 그렇게 좌우의 파워 강도가 다르잖아요. 힘의 강도가 달라지는 대로 또 아마 나올 겁니다. 평로라에서 탈 때 그렇게 강하게 탈 수 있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결국에는 본인의 그 페달링 양발의 효율성을 50대 50에 가장 근접하게 만드시려면 평로라로 훈련을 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교정하는 방법은 말씀드렸듯 평로라이고요. 청가형님 오랜만에 110km 탔더니 지난 토요일 다리가 대단하십니다. 저는 오랜만에 그 오름 한번 올라갔었는데 첫날 4일 내내 다리가 아파서 고생 좀 했습니다. 오늘은 레이스를 가볍게 좀 뛰고 좀 하고 싶었는데 보시는 것과 같이 계속 끊기고 있는 상황이라서 오늘은 악천후에 탈 수 있는 건 좀 불가능할 것 같고요. 네. 다들 이번 연휴 때 중장거리를 타시면서 재밌게 타셨네요. 정문형님도 어제 108km 타시고, 아까 변태호랑이님은 다치셨다고 하시던데 모두들 이렇게 다치지 않고 라이딩 재밌게 하시면 좋겠고요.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내일 다시 뵙도록 할게요. 내일은 아마 인터넷 상황이 잘 되지 않을까 바라보면서 저는 내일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세요.